캠퍼스를 거닐며. 인생의 하이라이트는 아직 오지 않았다. 서커스단의 어린 코끼리는 단단한 쇠말뚝과 무거운 쇠사슬에 묶여 지낸다. 묶여있는 쇠사슬을 끊지도 말뚝을 뽑지도 못한다. 어른이 되어 덩치가 커지고 힘이 세져도 묶여있는 말뚝과 쇠사슬을 끊을 수 없다고 생각한다. 당신은 어떤가? 자신의 한계를 스스로 정하고 서커스단의 코끼리처럼 포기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함부로 본인의 분수를 정하지 말자. 누군가는 더 멀리, 더 높게 나아갈 동안 당신은 당신이 정한 분수에 맞춰 좁은 세상에서 젊음을 보낼 텐가? 중요한 기준이 되는 건 주로 보이지 않는 것들이다.
Oh. 사람들이 다 흔히 말하는 연애의 온도도 사랑이라는 감정의 최대 유효한 기간도 no. 신경 쓴 적 없지. 그냥 그러려니 난 그저 여전히 아침이면 커피 한 잔 마시듯이 해가 뜨면 서쪽을 향해 지듯이 너무 당연해 널 사랑하는 게 Yeah, I'm gonna love you. 숨 쉬는 것처럼 I'm gonna love. 너무 당연해. I'm gonna love.
Yeah.
여전히 여전해.
난 너에게서 step back 무시했지 메시지 이제 그만 had enough. 또 고민이 돼 매일매일 이건 마치 gainless 배워가고 있어 전부. I've been so foolish 너의 웃는 모습 때문에 최선을 다해 for you.
아침이면 커피 한 잔 마시듯이 해가 뜨면 서쪽을 향해 지듯이 너무 당연해 널 사랑하는 게. Yeah, I'm gonna love you. 숨 쉬는 것처럼 I'm gonna love. 너무 당연해. I'm gonna love.
사람들은 이루어졌으면 하는 일에 기적을 바란다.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좋아해주는 기적. 꼭 이루고 싶은 꿈이 실현되는 기적. 오랜 어려움이 하루아침에 사라지는 기적. 우리는 살아가면서 한 번쯤은 이런 기적을 기도한다. 하지만 기적은 가만히 있는 사람에게 다가가지 않는다. 기적을 이루기 위해선 노력이 필요하다. 씨앗을 심지 않았는데 꽃이 필 수는 없다. 가만히 앉아서 지켜보기만 하면 결국 달라질 것은 없다. 끊임없이 노력하자. 노력은 기적을 낳는다.
누가 이해할까요? 걱정하긴 하나요?
난 알고 있어. 너의 잃어버린 미소. 울지마.
나락에 서 있죠. 난 솔직히 무서운 걸. I wish I find a better life. We'll be alright.
어둠이 앞을 가릴 때 너 자신을 잃어버릴 때, 세상에 혼자라 느껴질 때, Everything's gonna be alright, yeah. 어른이 되어간다는 게 이리 더 추운 건가요? 등불에 의지하기엔 시린 곳이 너무나 많죠.
Don't forget it. 시간 지나 넌 웃고 있을 거야. Love myself. 날 가두던 그 맘 한켠에 속 사이로 흘러가 행복한 순간들을 누가 뭐라 할 수도 없죠. 소중한 사랑 온 세상에 따뜻한 나란 걸 알려줘. 나락에서 본 세상 넘어보았죠 delight. I wish I find a better life. We'll be alright.
나도 그런 적 있었단다. 방황이란 차가운 바람 파고들 때 필요했던 사람 하나 없다고 느껴질 때 무거워.
지나고 나면 그 시절이 그립다. 누구나 행복했던 시절이 있고 과거가 그리운 법이다. 늘 맞닥뜨리고 있는 오늘이 힘들다. 시간이 지난 뒤 힘겹기만 한 오늘을 보고 똑같은 말을 할 거다. 그 시절이 좋았지. 과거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만 갖지 말고 과거보다 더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을 찾자. 오늘을 어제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은 존재하지 않는다. 시간은 언제나 당신의 것이었다. 다만 살아있는 당신에게. 오늘 당신이 허무하게 그냥 보낸 하루가 어제 죽은 이가 그토록 살고 싶어 했던 하루라는 걸 기억하자.
지나가버린 어린 시절에 풍선을 타고 날아가는 예쁜 꿈도 꾸었지. 노란 풍선이 하늘을 날며 내 마음에도 아름다운 기억들이 생각나. 내 어릴 적 꿈은 노란 풍선을 타고 하늘 높이 나르는 사람. 그 조그만 꿈을 잊어버리고 산 건 내가 너무 커버렸을 때. 하지만 괴로울 땐 아이처럼 뛰어놀고 싶어. 조그만 나의 꿈들을 풍선에 가득 싣고 지나가버린 어린 시절에 풍선을 타고 날아가는 예쁜 꿈도 꾸었지. 노란 풍선이 하늘을 날며 내 마음에도 아름다운 기억들이.
현실을 꿈꾸지 말고 꿈을 현실로 만들자. 우리에겐 매일 똑같이 24시간, 1440분, 86,400초가 주어진다. 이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인생도 달라진다. 인생의 하루는 매일이 첫 시작이다. 누구에게나 하루가 전부 같을 순 없다. 우리 하루를 새 출발하는 마음으로 살자. 오늘도 우리는 같은 시간 속에서 다른 미래를 만들어 나간다. 자신을 믿고 함께 만들어 나갈 내일을 꿈꾸자. 내일을 오늘로 만들자. 캠퍼스를 거닐면서.
코끝을 간지럽히는 살랑 부는 바람이 눈 감으면 어디든 네 곁에 데려가 주길. 어느새 내 맘이 춤을 추네. 한없이 예쁜 날이야. 꿈꾸던 시간이 마치 오늘인 것만 같아. 맘이 두근거리다 심장이 쿵 떨어져. 후, 살며시 네가 불어와 눈부신 하늘이 되어 다 물들어가요. 유난히 달콤한 햇살 방파제를 울려요. 한껏 들뜬 발걸음으로 반겨줘요. 따스한 그대의 품속으로 바쁘게 달려가 힘껏 안겨볼래요. 시작될 거야 너와 내 이야기. 샤라랄라라랄라랄 꽃눈이 내려요. 옷장 가득히 싱그러운 설렘이 하나 둘 아껴둔 마음 꺼내 입고서 널 만나러 가요. 살며시 네가 불어와 눈부신 하늘이 되어 다 물들어가요. 유난히 달콤한 햇살 방파제를 울려요. 한껏 들뜬 발걸음으로 반겨줘요. 따스한 그대의 품속으로 바쁘게 달려가 힘껏 안겨볼래요. 시작될 거야 너와 내 이야기. 때론 빗방울 떨어져 잠시 우리.
지금까지 스크립터 문과대학 문헌정보학과 2학년 김지은, 엔지니어 사회과학대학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2학년 김태희, 내레이터 경제대학 경제학과 2학년 이상목이었습니다.